패가 꺼내 입었어. 그러니까요. 밤 되니까 아, 좀 쌀쌀하다. 아, 좀 쌀쌀해요. 저는 아직 아 이거구나. 네, 이거 맞아요. 너무 이쁘죠아 보기만 해도 처음 보는데. 진짜 오리베 아. 이후로 이런 거 처음이에요. 뷰티 풀라이프 좋네. 이런 것도 시켜주고. 다 아, 되게 좋아. 우와. 야 뷰티 풀라이프 좋다. 운전해야 될지 어, 내 쪽으로 많이 기울어져 있는 게 조금 <laughs> 기분 탓이에요. <laughs> 네? 기분 탓. 지금 국립이에요. 반대 부진. 네. 인초. 네. 어. 네. 우리 떠납니다. 안녕. 안녕. 우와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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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되게 로맨틱하다, 언니, 근데. 숙수가 운전을 합니다. 와. <laughs> 와, 저쪽으로 가고 있죠? 오, 오. 자. 방. 이거 진짜 뭐 하는 것 같아요. 아, 이 산상파츠 너무 좋다. 좋다. 아니, 진짜 이게 약간 되게 우리. 제발. 어. <웃음> <웃음> 약간, 야, 우리 우야기 약간 느낌이 안 좋다 말이야. 꽃보다, 어. 꽃보다, <laughs> 꽃보다 남자의 그런 느낌이 안 나요? 너무 좋아요, 너무 좋아. 우리 꽃보다 비트플라이스. <laughs> <맞아>. 꽃보다 비트플라이스! <laughs> <우리 우리> <laughs> 사실 이런 거를 뭔가 우리가 줄도 서보고 직접 체험을 해봐야지 사실 맞는 건데. 상황상 그러지 음. 못해서 계정 네. 맞아요 어. 네 분이랑 같이 우리가 밥을 식사를 하기로 했는데 아무도 정했는데 시청자 여러분 저희가 약속을 못 지켰어요 네 일단 그 부분에 대해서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자, 우리 쪽 네? 네. 먹어볼까? 우와! 감사합니다. 야, 얘들아, 오늘 진짜 뽀뽀드 있대요. 친구들끼리 와도 진짜 좋을 것같아 음, 너무 좋을 것 같아. 나중에 멤버들이랑 와보고 싶어. 아, 땀 진짜요. 야, 한강이 낮에도 참 활동적이지만 밤에는 뭔가 되게 운치가 있다. 낭만 음, 아까 한강의 분위기가 딱 있는 것 같아. 아, 진짜 음. 우리 아까도 사실 좀전에 아까 거기랑 음. 같은 곳이잖아. 음. 근데 느낌은 되게 다르지 않아? 네. 너무 다르. 또 다른데 같아요. 다른 느낌이야. 몰랐어요.